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참으로 귀하고 소중하고 지금 우리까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에 대한 그 핵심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참어머님께서는 모든 축복가정들에게 예, 맑은 물이 되어라. 그리고 어, 주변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그런 축복가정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아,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예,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아, 깊은 천심원 정성과 더불어 우리가 생활 때는 또 어떤 태도를 갖고 어떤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야 되는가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심신정화정성이라는 말을 했을 때 이 모든 것은 그 효정팀 보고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매주마다 하고 있는 팀을 만들어서, 기대를 만들어서 전도를 위한, 또는 자기 자신의 참 하늘 부모님과 하나 되기 위한, 또는 가정이 하나 되기 위한 그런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효정팀 보고의 핵심이 뭐냐 하면은요, 이 정성입니다. 그리고 한 번 드리는 정성이 아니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수행이 되는 것이 핵심이죠. 그래서 참 부모님 말씀을 훈독을 하고 그 훈독한 말씀을 마음과 마음에 새겨서 실제적으로 정화를 시키는 그런 성화를 향해 가는 삶이 우리의 일상생활의 삶이 됩니다. 그래서 참어머님께서는 정화를 무척 많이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모든 축복가정이 맑은 물이 되어라. 그리고 주변을 깨끗하게 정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그런 마음과 뜻을 가지고 함께 이 내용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정화정성의 중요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늘부모님 뜻대로 되지 않는 건 뭐냐 하면은 내 안에 사심이 있어 그런 거지요. 그리고 전도라는 것도 내 안에 본심의 요구에 따라서 움직여지면은 참으로 전도가 물같이 흐르게 될 건데, 그렇지 않고 사람을 만나면은 만나기 싫다든가 두렵다든가 이런 사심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도도 되지 않고 효정팀도 되지 않습니다. 왜? 마음이 안 맞는 사람하고 같이 하고 싶지 않다. 저 사람은 내가 이 얘기만 하면 계속 반대만 한다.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이것이 하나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신종족 메시아가 되기 위해서는, 메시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숱한 교육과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것으로 우리가 시작하는 것이 우리 천보교육원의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천보교육원에서는 훈독, 말씀을 훈독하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하는 정성, 이것에 대한 것을 함으로 말미암아 몸도 깨끗해지지만은 마음도 깨끗해지기 위한 이런 작업을 지속적으로 드리는 것이 정화 정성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훈독 심신 정화 정성을 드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는가? 우리가 원리 공부를 하면서 개성을 완성하고 가정을 완성하라는 지침을 많이 받는데, 실제 개성을 완성하려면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이지 않거나 또는 그 내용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천심원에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의 천심원에 들어가서 열성적으로 하늘 부모님과 일체가 되면은 여기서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기적이 벌어지고 심신에 여러 가지 변화가 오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듣고 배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곳에 들어가서 오직 한 곳에 집념을 가하고 하늘 부모님과 직통하는 그런 방법이 있지만은 이십사 시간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삶 가운데서 어떻게 사심을 정화하고 본심과 하나 되는 것이냐 하는 것을 익혀나가는 것이 훈독 심신 정화 정성이고, 이 내용이 여러분 지금 십육 주 한 데서 맨 첫 번째, 예, 바늘 찾기라든가 또 정성을 들인다든가 뭐 이런 내용들이 결국 훈독 심신 정화의 하나의 큰 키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정화정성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겠는가? 정화정성은 내 안에 본심을 회복하고 천심과 하나 되는 아주 신성한 여정입니다. 마음의 여정이죠. 첫 번째로 뭐냐면요, 우리가 여러 말이 많고 주변에 여러 가지 논리와 진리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가정연합의 식구님들은 우선 참부모님 말씀을 훈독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훈독한 다음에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 뜻하신 참부모님의 마음과 그 다음에 목적과 방향, 이런 것들을 깊이 읽어내고 이거를 내 마음속에 내재화하고 난 다음에 그 말씀 가운데 핵심인 키포인트를 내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아침에 우리가 훈독회를 했다고 하면은 하루 생활 가운데는 그 훈독한 키워드를 깨달은 그 진리를 매 순간 의식적으로 행동하고 말하고 실천함에 있어서 떠올려가면서 진정한 나의 삶을 정화시켜가는 거죠. 몸으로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는 걸 혼자가 어려운 거니까 팀으로 하면 혼자 힘들어서 정말 힘들고 지치면은 팀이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도 뭐냐 하면요, 내면의 사심과 그릇된 욕망을 없애버리면서 하늘이 창조한 본연의 내 자아를 회복하는 그런 영적 성장기를 계속 가지만은 실은 나 혼자뿐이 아니고 나와 관계를 맺는 상대의 안에도 하늘 부모님이 살아계신 것을 내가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만 하늘 부모님 살아계시고 내 안에만 역사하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관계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물론이고 내 아내와 내 남편과 내 자녀와 또 교회 식구들하고도 다, 또 내가 가장 싫어하는 또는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상대 안에도 나를 배척하고 싫어하고 밀어내고 쫓아내지만은 원래 그 안에는 하늘 부모님이 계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사심으로 나를 쫓아내고 사심으로 나에게 억망적인 말을 퍼붓다 하더라도 그 안에 살아계신 본심은 나에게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심이 하는 것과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비록 말은 못하고 계시지만은 본심이 내재해 가지고 본심이 아파하고 본심이 힘들어하고 커진 사심 때문에 본심이 구속당하는 그런 것을 마음속에 느끼면서 나를 박해하고 나를 몰아내는 사람 그 안에 계신 하늘 부모님에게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모든 것이 다 나의 잘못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말씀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곧 내 자신을 정화하고 타인을 정화하는 관계 속에서 정화가 되는 그런 내용이 우리 안에 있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화정성은 이런 것으로 우리가 실천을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처럼 내가 내 안에 계신 하늘 부모님에게 말씀을 듣거나 묻거나 답을 찾아낼 수 있겠는가? 그래서 우리는 효정 코칭이라는 과제와 훈련을 통해서 이런 작업을 부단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어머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스승은 자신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에게 물어보고 마음이 답할 수 있는 이런 수시로 이런 작업들을 훈련하고 생활 가운데 묻혀서 삶 가운데 마치 내 피부처럼 찬바람이 불거나 뜨거운 바람이 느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늘 부모님을 느끼는 생활을 하면서 음성을 듣는 이런 훈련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서 정화정성을 한다면은 매 순간순간 우리는 잘못을 저지릅니다. 저 자신도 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매일같이 깨달습니다. 또 어떨 때는 깨달지 못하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깨달음이 옵니다. 가장 많은 건 부부관계인데요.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 귀가 좀 들리지 않고 하기 때문에 내가 얘기한 것을 상대방이 잘 못 알아들으면 짜증이 납니다. 뭐 큰 소리로 소리치게 되지요. 아차차차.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이런 마음이 뒤늦게 나타나서 미안한 마음이 들지요. 예, 함께 나이 먹어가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아름다워져야 되는데 그것이 불편함이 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하면서 하늘 부모님 앞에 용서를 빌은 그런 시간이 요즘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행동하고 말하고 또는 어떤 결론 짓는 그 모든 것들을 과연 하늘 부모님이 원하시는 걸까 하는 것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설사 잘못했다 하더라도 다시 반복해서 물어보면서 고쳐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문제되는 것은 갑자기 나한테 화날 때 미처 생각지도 못할 그 순간에 튀어나온 나의 일상생활, 나의 말, 행동, 몸짓입니다. 이런 것들이 상대한테 위협감과 불안감을 주는 거지. 그럴 때 화가 났다 하면은 빨리 화났을 때 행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화가 났구나 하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먼저 화가 났다 하는 것을 깨닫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질문을 바로 하는 거죠. 이럴 때 내가 이렇게 화나서 움직이려고 하는 이 모습을 내 안에 계신 하늘 부모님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라는 이 순간까지만 가는 그 접경에서 우리는 화가 없어지고 잘못된 행동이 삽시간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선택과 결정 앞에서 이런 생활을 자꾸 하면서 저녁 때 일지를 적을 때도 내가 이 생활을 십 점 만점에 일 점밖에 못했구나. 아니 마이너스 일 점이다. 이런 스타일로 적어가면서 삶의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 송, 하루 생활 가운데서 어, 아침에 훈독한 말씀을 가지고 본심에게 묻고 답을 얻고, 저는 그래서 정화 알람 같은 것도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내용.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함께 여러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만은 저도 이런 잘못되는 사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루에 세 번 폰에다 알람을 울리게 합니다. 따랑따랑따랑 하면, 아, 내가 지금 이 정화의 알람이 울리기 전까지 난 몇 점짜리 생각을 하고 몇 점짜리 하늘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었는가. 이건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하루 종일 잊고 지나가다가 밤중에 잠자기 전에 생각하는 것보다는 적어도 살아 움직일 때 몇 번 깨우침을 주는 이런 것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서 작업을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본심에게 자꾸 물어보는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천심원에서 어 정말 그 수행 가운데 정말 사십 일 수련받으면서 어 참 하늘 부모님과 일문일답하고 또는 어 돌아가신 우리 선배님들과 일문일답하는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여러분들 그것이 참 부럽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만 생활 가운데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정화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백 일이면 백 일, 이백 일, 이백 일 일상생활 가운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을 지켜나가고 하늘 부모님이 원하는 상태로 천심원의 삶과 같은 모습이 내 생활 가운데서 천심원의 삶이 되게 하려면은 이런 작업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우리뿐만이 아니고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교회 안에 천심원 기도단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내용과 그 다음에 호명기도, 전도면 전도, 병이 난 사람한테는 병이 난 사람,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 것은 원하는 걸 놓고 함께 이렇게 천심원 기도단이 기도를 드려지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이런 환경을 조성해서 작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깊게 기도 가운데 삶을 지탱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느낌과 체험을 하는 겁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우리가 하늘 부모님은 아는 것이 아니고 느끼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마치 겨울에 우리가 바깥을 나가면은 추워서 아, 겨울이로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것처럼 하늘 부모님도 하늘 부모님은 A, B, C, D 이렇다 이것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 무언가 하늘 부모님을 느끼는 것들이 솟아 나올 때 이것이 하늘 부모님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신은 먼저 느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육 주 캠프를 하면서 효정팀을 하면서 마음에 들지 않고 함께하고 싶지 않고 함께 대화하고 싶지 않은 남편, 자녀들 또는 식구님들이 계시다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과연 정화가 된 나인가? 그래서 우리는 정화가 되어서 성화까지 가는 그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이 정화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 작업을 해서 크게 하늘분이 원하시는 길까지 나갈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마음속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일주일은 물론이고 하루, 아니 한 시간, 아니 분마다 이런 생각하시며 나가실 때 여러분 안에 하늘부모님이 기뻐하시고 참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는 마음이 여러분의 위대한 스승이라는 것을 아시고 꼭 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함께 공유하는 심신정화정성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